악한 자들에게서 건져달라는 기도. 시 35편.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방패와 손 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또 내 영혼에게 나는 네 구원이라 이르소서. 내 생명을 찾는 자들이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상해하려는 자들이 물러가 낭패를 당하게 하소서. 그들을 바람 앞에 겨와 같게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몰아내게 하소서. 그들의 길을 어둡고 미끄럽게 하시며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뒤쫓게 하소서. 그들이 까닭 없이 나를 잡으려고 그들의 그물을 웅덩이에 숨기며 까닭 없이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함정을 팠사오니 멸망이 순식간에 그에게 닥치게 하시며 그가 숨긴 그물에 자기가 잡히게 하시며 멸망 중에 떨어지게 하소서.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내 모든 뼈가 이르기를 여호와와 같은 이가 누구냐. 그는 강한 자를 그보다 강한 자에게서 건지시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노력하는 자에게서 건지시는 이라 하리로다. 불의한 증인들이 일어나서 내가 알지 못하는 일로 내게 질문하며 내게 선을 악으로 갚아 나의 영혼을 외롭게 하나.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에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내가 나의 친구와 형제에게 행함같이 그들에게 행하였으며 내가 몸을 굽히고 슬퍼하기를 어머니를 곡함같이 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넘어짐에 그들이 기뻐하여 서로 모이며 불량배가 내가 알지 못하는 중에 모여서 나를 치며 찢기를 맞이 아니하도다. 그들은 연회에서 망령되이 조롱하는 자 같이 나를 향하여 그들의 이를 갈도다. 주여, 어느 때까지 관망하시려 하나이까. 내 영혼을 저 멸망자에게서 구원하시며 내 유일한 것을 사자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대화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께 감사하며 많은 백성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부당하게 나의 원수된 자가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시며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서로 눈짓하지 못하게 하소서. 무릇 그들은 화평을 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평안히 땅에 사는 자들을 거짓말로 모략하며 또 그들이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고 하 우리가 목적하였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이를 보셨사오니 잠잠하지 마옵소서. 주여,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떨치고 깨셔서 나를 공판하시며 나의 송사를 다스리소서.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의 공의대로 나를 판단하사 그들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아 소원을 성취하였다 하지 못하게 하시며 우리가 그를 삼켰다 말하지 못하게 하소서. 나의 재난을 기뻐하는 자들이 함께 부끄러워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향하여 스스로 뽐내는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의 평안함을 기뻐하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이다.
세상 악인들 중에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언제나 평안을 깨뜨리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오직 갈등과 분열과 잔인함만 있습니다. 김정은, 중국, 러시아 등은 화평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집단으로 보입니다. 그들에게 회개의 여지도 없어 보입니다. 여기서는 김정은만 살펴보겠습니다. 김정은의 집안 내력을 잘 살펴보면 기독교와 관련됨을 알 수 있습니다. 김일성, 김성주의 아비 김형직은 교회 장로였고 어미 강반석은 권사였습니다. 그 김일성의 손자가 김정은입니다. 김일성은 하나님의 영광을 자기와 자기 가문의 우상화로 바꾸었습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마음이 허망하여져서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로밀 21-23. 그리고 수많은 그리스도인을 탄압하고 죽이고 교회를 말살했습니다. 손자 김정은은 지금도 여전히 자기 할아비가 했던 악행을 더 악하게 하고 있습니다. 김정은이 용서를 받으려면 먼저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고 자기와 자기 족벌의 권력을 국민에게 모두 넘겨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통일을 이루도록 권력 없이 정은이가 한 사람의 국민이 되어 대한민국 국민과 북한민들에게 용서를 비는 것입니다. 그것이 회개입니다. 회개가 없으면 이웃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것입니다. 그가 아무리 평화를 언급하며 온갖 좋은 말로 약속한다고 해도 회개가 전제되지 않는다면 우리 대한민국은 우리의 생존을 위하여 그의 시비와 공격에 대비하는 자구행위로서의 맞대응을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존립과 생존권을 위해 우리는 원하지 않음에도 그가 걸어오는 전쟁을 피할 수 없다면 우리의 진정한 평화와 생존을 위해서 싸워서라도 그것을 지켜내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 국가 수호를 위한 자구행위를 문재인은 유기했습니다. 헌법 수호를 위한 자구행위는 대통령의 권한으로 방치할 수도 포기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반드시 수행해야 하는 임무임에도 그는 하지 않고 평화 노래를 불렀습니다. 왜냐하면 국가 안보는 대한민국 국민의 생존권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어떤 명분을 내세우더라도 그것은 포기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김정은이의 말을 들어주고 북한 정권에게 유익되는 행위를 하는 것은 통치권이라는 말로 대통령이 할 말이 아닙니다. 국민의 생존을 위한 자구행위를 해치는 이적행위가 될 뿐입니다.